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매년 이맘때쯤 되면 수험생들이 많이 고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제대로 공부하고 있는지 많이 걱정되고 혼란스러워요. 근데 이 부분은 합격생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시기가 되면은 그래도 기출이 해독이 되어 있는 분도 계실 거고, 기출을 해독을 하고 있는 분도 계실 거고, 늦게 시작하신 분들은 아직 기출은커녕 기본서를 보고 계신 분도 많다는 거죠. 그리고 시험이 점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불안해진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수험생들이 불안하면서 어떤 문제점이 가장 크냐면 조급함입니다. 조급해져요. 조급해지면서 내가 하는 이 공부법이 지금 맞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런 분들은 이제 유튜브를 막 검색을 해봐요. 뭐 단기 합격생 공부법, 뭐 변호사 공부법, 여러 가지 공부법을 본단 말이죠. 그런데 검증된 건 없어요. 왜냐면 이제 수험생들이 보면 아시겠지만 다들 말이 달라요. 그 이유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베이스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뭐 단기 합격 공부법이나 뭐 변호사님 공부법이나 시중에 유명 공부법을 보면서도 자신의 수험 스타일을 알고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아시는 분들은 공부법을 보면서 아, 내가 저 영상에서는 이런 거 이런 거는 나랑 잘 맞기 때문에 선택해가지고 활용해서 합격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대다수의 수험생들은 베이스가 아예 다른데 그냥 그거를 똑같이 따라해서 수험기간에 늘어나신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면 대다수의 유튜브에 있는 공부법들을 제가 봤을 때는 베이스가 있거든요. 그리고 조급해지면 뭐가 문제냐면 계속 확인을 하고 싶어요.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어 하니까 아직 기출 해독이 안 되신 분들이 갑자기 의미를 막 부여하기 시작해요. 아, 나 지금 복습 제대로 안 됐는데, 아, 내가 지금 제대로 아는 건지. 왜냐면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눈에 보이는 이제 효과가 눈에 보여야 되거든요. 성과가요. 그래야지 안심하고 공부할 수 있는데 당장 그런 게 안 보이니까 불안하다는 거죠. 그래서 많이 시행착오하는 게 갑자기 거기서 암기를 하려고 하거나, 갑자기 거기서 하나하나 이해가 안 되는 걸 다 발치독하면서 찾으려고 하거나, 갑자기 거기서 복습을 하려거나. 근데 물론 직접 풀어보고 복습하고 암기하는 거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 좀 아는 게 있을 때, 근데 아직 회독이 제대로 안 돼 있고 기출 분석이 안 되신 분들이 복습을 하거나 문제를 풀어서 확인하려고 하거나 좀만 이해가 안 된다고 해서 기본서 다시 막 찾아보려고 하거나, 그런 문제가 뭐냐면요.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상관이 없는 문제인데 대다수가 시간이 여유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정말 오래 걸립니다. 그럼 더 불안해져요. 그래서 조급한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 이때 이제 많이 시행착오를 많이 합니다. 갑자기 조급해져가지고 남들이 유명하다고 하는 교재 늘리거나, 조급해져가지고 갑자기 더욱더 꼼꼼하게 공부하려고 하거나, 조급해져가지고 문제풀이를 막 들어가려고 하던가, 아직 기출 암기도 안 됐는데. 그래서 수험생분들이 이런 시기일수록 약간 조급함을 없애야 합니다. 아, 선생님, 조급함을 어떻게 없앱니까? 수험생님은 당연히 조급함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그냥 쿨하게요. 우리는 기출 회독하기 전까지는 잘 아는 게 없다. 이렇게 인정하면 좀 나아집니다. 뭔가를 너무 여러분 풀려고 하지 마세요. 아, 물론 아웃풋 중요해요. 우리가 단순히 인풋만 하는 게 아니라 아웃풋도 중요해요. 근데 그 아웃풋은 여러분들이 분석까지 끝내고 나서 회독하면서 하면 돼요. 그거는. 처음부터 하려고 하지는 마세요. 그러기는 교재 양이 너무 많고 여러분 5과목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뭐 복습하는 거 나쁘지 않고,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이해 안 되는 거 기본서 뭐 발치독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뭐 교재 직접 풀어보는 거 나쁘지 않아요. 근데 우리 수험생들은 시간이 여유가 없다는 거예요. 시간이 여유가 있는 분들은 풀어도 상관은 없죠. 그래서 자신이 부족하다는 걸 인정하시면 편합니다. 저도 이제 학원을 운영하면서 수험생들에게 늘 말을 해요. 영어를 제외한 다른 과목은 기출 3회독까지는 분석을 끝내고 회독이 돼야지 이제 서서히 누적 반복이 되면서 이해 암기가 될 거다. 그러면 그 전 단계까지 필요한 건 뭐냐면 잘하려고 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그러면 좀만 안 되면 불안해지고 좀만 안 되면 의미를 같이 부여해가지고 갑자기 집중하지 않고 뭐 다른 방향을 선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게 아니라 버티는 거예요. 버티세요. 원래 그래요. 합격생도 마찬가지고, 저도 영어 강사지만 제가 만약에 국어를 다른 과목도 같이 공부하면서 국어, 한국사, 행정법, 행정학을 다 하라고 하잖아요. 저도 못해요, 그거는.
<coughs> 죄송합니다. 그런데 합격생분들도 똑같았어요, 여러분. 일단은 다른 과목은 기출까지 풀려고 하지 마세요. 이 시기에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선생님 유튜브 보니까 뭐 필기하지 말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문제 풀고서도 다 체크하지 말라고 하는데요. 뭐 오답 정답 바꿔놓지 말라고 하는데요. 물론 그런 합격생분들 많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기반이 있다는 거죠. 표시를 안 해도 그분들은 빨리 풀 수 있어요. 이미 누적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초시생들은 제발 부탁입니다. 표시해주세요. 표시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기출을 맞추고 틀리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건 나중에 문제풀이에서 하면 되는 거고, 빠르게 분석을 해가지고 우리가 줄여나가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 표시를 하는 겁니다. 시간이 많으면 그냥 뭐 표시 안 해도 좋은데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표시를 해도 다시 해도 하게 되면 모르는 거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줄여나가는 공부를 해야 돼요. 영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영어를 공부할 때 좀 이해 안 되는 거 있어요. 어떡하냐? 넘어가세요. <laughs> 왜냐면 그게 진짜 중요한 개념이면 어차피 뒤에서 여러 번 반복이 될 겁니다. 영어 강사로서 수험생분들이 영어도 더욱더 완벽하게 공부하려고 해요. 영어가 제일 중요한 과목이라는 거 아니까 영어를 더욱더 완벽하게 공부하려고 해요. 그래서 문제를 풀어서 맞추려고 해요. 아, 문제 푸는 건 좋아요. 아웃풋 연습이 되니까. 하지만 맞추려고는 하지 마세요. 그럼 뭐가 문제냐면 영어 기반이 있는 수험생들 상관이 없어요. 그럼 빨리빨리 풀고 빨리빨리 틀리고 내 약점 체크하면 되니까. 근데 영어를 못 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또 꼼꼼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많이 틀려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심지어 영어 강사로서는 못 푸는 분들은 그냥 답 적고 읽으라고 해요. 처음에는. 아니 굳이 풀지 못하는데 그거 가지고 오래 찾고 있는 것보다는 답 적고 읽으면서 아, 앞에서 배웠던 문법 이론이 문제에서 이렇게 적용되는구나 아는 게 더 낫죠. 푸는 거야 뒤에서 풀면 돼요. 여러분들이 너무 정석대로 공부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일단은 영어는 여러분들이 기반 연습, 제가 말하는 기반 연습이라는 거는 독해 문장을 읽기 위한 기반 연습까지는 쭉쭉 나가세요. 한번 끝나면 다음 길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다시 복습하는 거야. 그게 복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반 연습이라는 거는 어휘, 문법, 구문. 이 세 개가 잡혀야지 문장을 읽을 수 있어서 유형 독해 잘할 수 있거든요. 영어 상담을 많이 해보잖아요. 근데 제 역할이 주로 이제 수정해 주는 거예요. 학생분들이 시중에 유명 강사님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저한테 상담 많이 하세요. 이 강사님의 이 강의 듣고 있는데 제가 이런 이런 점이 잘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딱 들어보고 아, 그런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완해 보세요. 자, 이렇게 조치를 제가 취하는데 수험생들이 영어를 공부할 때 너무 잘하려고 하는 문제점이 있어요. 강사님도 말해요. 영어 열심히 해야 된다. 뭐 복습해야 된다. 암기해야 된다. 다 좋은 말인데 초시생들이 쉽지 않아요. 이론을 아는 것과 문제를 푸는 건 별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건 다른 것도 마찬가지. 기본서 1000페이지예요. 기출도 1000페이지예요. 아니, 기본서 한 번 봐도 어떻게 기출이 바로바로 적용이 됩니까? 여러분들 AI예요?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 그냥 문제 못 풀면은 적으세요. 적어서 읽으세요. 아, 이렇게 이렇게 적용이 되는구나. 아, 선생님, 그래도 문제 풀면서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추후에 문제풀이 과정에서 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꼭 너무 여러분들 직접 다 풀려고 하지 마세요. 푸는 건 좋아요. 아웃풋 연습 좋아요. 하지만 그거는 어디까지 실력이 있다는 전제하에, 또는 시간의 여유가 있다는 전제하에, 그리고 다 적고 읽고 거기서도 여러분들이 삭제 작업하는 것도 그것도 결국 input과 아웃풋 같이 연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잘하려고 하고 그러지 말자. 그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잘하려고 무리하게 욕심을 갖잖아요. 문제가 뭐냐면요, 잘 안 되잖아요. 생각한 만큼 잘 안 돼요. 자존감이 완전 떨어집니다. 제가 단기 학생들 많이 배출하는 비결은, 다른 과목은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기출 3회독까지 강제로 돌려버려요. 그럼 남는 건 하나 있어요. 뭐, 이제는 이해가 돼요. 해독이 돼요. 단순하게 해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전략적으로 해독해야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 불안해가지고 늘려나가는 공부를 합니다. 그럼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실력 수준에서 맞는 단계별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 했죠. 그리고 그것만 제대로 파고들 생각을 하세요. 그렇지 않고 이게 안 된다 해서 갑자기 교재를 늘리려고 하거나, 이게 안 된다고 해서 저 강사님의 저 강의 유명하다고 하는데 그 들으려고 하거나, 또 너무 이해가 안 돼서 다시 막 돌아가려고 하거나, 그러면 N시생 됩니다. 매년 수험생들이 하고 있는 시행착오를 여러분들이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지금 이 기간은 당연히 과정상 힘든 단계예요. 완벽하게 잡힌 게 없거든요. 원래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각자 자신의 실력에 맞는 단계에서 선택과 집중을 해가지고 일단은 인내를 가지고 오시고 참으세요. 뭔가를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저도 영어 강사지만 저희 수험생들한테, 제가 멘토링하는 학생들한테 영어 잘하는 말 절대 안 합니다. 왜? 제가 직접 타과목 다 관리해보니까 우리는 영어를 잘할 수가 없어요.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아니 5과목을 공부하는데 어떻게 영어를 잘해요?
부족한 상태에서 보완해 나가는 거지. 이런 말을 안 드리면 뭐가 문제면 수험생들은 양치기를 시작해요. 이제 그때부터. 불안하니까. 에이, 모르겠다. 많이 푸는 거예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늘 항상 말을 하죠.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지 못하고 분석하지 않고 무조건 양만 많이 해가지고 문제 푸는 게 도움이 될까? 문제 푸는 수가 좀 적더라도 내가 풀어보고 철저하게 분석하고 시간이 좀 걸린다 하더라도 나의 약점을 보완해서 공부하게 점수 더 잘 나올까? 당연히 후자예요. 왜냐면 양치기로 접근하면요, 재시생분들, N시생분들 영어를 못할 수가 없어요. 수험기간이 긴데. 근데 양치기로 하시는 분들 문제점이 뭐냐면 자신의 약점이 체크가 안 되니까 결국 시험장 갔을 때 그 약점이 다시 나오면 또 틀려요. 하지만 한 문제 풀더라도 그 문제를 체크해가지고 약점을 보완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약점이 보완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점수가 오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양치기 시험이 아니에요, 여러분. 한정되어 있는 시간에서 수험생들의 실력에 맞춰가지고 단계별로 연습을 하되 선택과 집중을 하자. 불안한 마음 충분히 생길 수 있다. 그럼 불안한 마음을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못한다는 것을 인정하자. 단 버티시면 됩니다. 그 불안한 마음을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은 하나예요. 뭐예요? 회독이에요. 회독이 돼야지 누적 반복이 되고 뭐가 중요한지를 알 수 있고 암기가 돼야지 아는 게 생긴다는 거죠. 그때는 이제는 바뀌어요. 아예 보이는 시야가 바뀌어. 뭐냐면 전에는 잘 안 됐었는데 이제는 틀리더라도 이제 좀 이해가 되네. 그럼 남은 기간 동안에 한번 요거 요거 위주로 한번 집중 좀 봐야겠다 하고 집중하는 겁니다. 반대로 회독이 안 되면요, 이거는 풀 수 없는 싸움이에요. 안 풀려요. 암만 양치기를 많이 하든 공부를 해도 실력 향상 안 될 수 있습니다. 재시생분들도 잘 체크를 해봐야 돼요. 재시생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은 괜찮아요. 내가 작년에 진짜 아깝게 떨어졌어요. 이런 분들은 본인이 공부하고 있는 방법이 맞아요. 왜? 단지 운이 없었을 뿐이에요. 그런 분들 이어서 공부하면 거의 다 붙습니다. 그런 분들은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내 약점을 체크하지 못하고 작년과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공부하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 상담해보면은 제가 하나하나 다 고쳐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양으로 공부하려고 하지 말자. 그리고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자. 자신이 못한다는 걸 인정하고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일단 버티자. 버티고 나서 여러분들이 좀 이제 기출돼서 익숙해지면 그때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가능성 보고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정말 혼란스러운 시기예요. <laughs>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도 걱정이 되고 나의 공부법이 맞는지도 잘 모르겠고 많은 시행착오를 하는 시기입니다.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그럼 어떡하죠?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상담을 신청하세요. 무료 상담. 체크해 드릴 테니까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은 기간 동안에 조급하다고 해서 무조건 방향 없이 열심히 하기보다는 여러분들 맞는 단계에 선택과 집중을 하셔가지고 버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충분히 여러분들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남은 오후 시간도 다들 열공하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